안녕하세요. 소소한 수집입니다. 오늘은 주화 6종 세트를 가져왔습니다. 2022년 그 민트 세트에서 해체분입니다. 알다시피 그 주화는 민트 세트로 이렇게 모으시는 분들도 있고요. 이렇게 또 알주화를 좋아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요렇게 이제 민트 세트에서 빼서 케이스에 담은 거, 요거를 이제 알주화라고 하거든요. 미사용입니다. 한번 보시죠. 예, 깨끗하죠. 일반 사용주화하고는 당연히 다릅니다. 한번 일반 사용주화 한번 볼까요? 예, 일반 사용주화하고는 완전 다르죠. 미사용하고. 예, 자, 완전 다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사용주화는 그 특년도 아니면은 가치가 별로 없고요. 미사용 같은 경우 특년도가 아니더라도 이렇게 가치가 있습니다. 2020년도는 발행량이 굉장히 적어요. 예. 이게 지금 10만 주 발행됐습니다. 예. 10만 주면은 굉장히 적은 발행량이죠. 그래서 2020년에는 이 500원짜리가 가장 가치가 있습니다. 다음 100원. 이거 100원짜리 같은 경우 발행량이 40만 주 발행됐어요. 40만 주도 굉장히 그 적은 발행량이죠. 네. 그 다음에 50원. 50원도 그 2020년부터는 이 시중에 그 주화가 그 연도가 없습니다. 2020년도부터 21년, 22년, 23년도까지 주화가 민트 세트에 나오기는 했지만 시중 은행에서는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선 그 2018, 17년도부터 16년까지 100원짜리 같은 경우 예를 들어서 발행을 엄청나게 찍었어요. 3억 주 이상 찍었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 그걸 다 소진해야 되기 때문에 그게 계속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은행에서는 아직 그 순번을 기다리고 있는데 그게 소진이 안 돼가지고, 또 더군다나 지금 동전 없는 사회 그래가지고 잔돈을 많이 안 쓰니까 언제 나올지 모릅니다. 나오긴 나올 것 같은데 영원히 안 나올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거는 가봐야 알겠지요. 예, 22년 같은 경우 5주인데 이거 같은 경우도 민트에만 있죠. 5주하고 1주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시중에는 없고 민트에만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귀합니다. 5주 같은 경우 발행량이 그 10만 주, 둘 다 10만 주입니다. 1주하고 발행량이.
그 다음에 이제 2022년 어떻게 보면은 가장 가치가 낮다고 보죠. 왜냐하면은 지금도 2020년은 그 시중에 나옵니다. 마트에서는 이런 잔돈을 흔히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10원짜리는 아직까지 마트에서 거스름돈으로 많이 쓰기 때문에 발행량도 아직까지 상당히 많이 합니다. 보통 1억 주에서 7,930만 주 생산됐고 2021년도에는 1억 주, 그 다음에 2023년도에는 9,528만 주가 생산됐어요. 그러니까는 10원짜리가 가장 소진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그 2020년도는 흔하게 발견됩니다. 지금도. 그래서 좀 가치는 그 미사용이지만 가장 낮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결국은 그렇습니다. 그 발행량이 어떻게 보면은 주화의 이 가치를 결정하죠. 그래서 이 같은 경우 보통 10만 주기 때문에 굉장히 적은 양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런 걸 보셨다면 사용하지 마시고, 사용 주화도 이 같은 경우는 완전히 특년이기 때문에 사용 주화도 굉장히 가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수집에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한번 부탁합니다. 안녕히 계세요.